첫 만남이라 더 설레입니다. 첫 기대보다 그 이상입니다. 시간의 허비 없이, 공간의 낭비 없이 완성되는 생활의 혁신, 투자의 확신, 경험하지 못한 첫 감동입니다. 센텀 리브워크. 오피스의 하우스가 더해진 원스톱 공간에서 업무는 스마트하게, 생활은 컴팩트하게 채워집니다. 삼 미터 층고의 개방감과 노출형 천장의 모던함이 탑재된 트렌디한 인테리어, 여유로움 가득한 여가시설까지 일하고 즐기고 잠드는 모든 일상을 원하는 대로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선택하고 해결하는 올인원 라이프. 공간의 스타일이 생활의 스케일이 높아집니다. 더 빨라지고 더 풍성하고 더 확장되는 고산 성장의 속도를 높여줄 단 하나의 특별함. 분양 성공의 비전을 높이는 또 하나의 완벽함. 생활의 만족은 올리고 투자의 가치를 높이는 새로운 빌드업 플랫폼. 당신이 소유할 특권입니다. 센텀 리브워크.